여러분, 간밤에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창밖으로 비치는 아침 햇살이 참으로 따사롭습니다. 우리가 매일 눈을 뜨는 이 아침은 그저 어제와 같은 하루의 반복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눈을 뜨는 매 순간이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귀한 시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아이고, 오늘도 몸이 무겁네. 돈 나갈 때는 많은데 걱정이다 하고 한숨부터 내쉬지는 않으시는지요? 사실 우리 마음은 커다란 그릇과 같습니다. 그 그릇에 아침부터 걱정과 한숨을 담으면 하루 종일 근심만 가득 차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올바른 마음의 씨앗을 심으면 막혔던 재물복의 통로가 기적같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재물이라는 것은 억지로 쫓아간다고 잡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머물 수 있는 맑고 넉넉한 자리를 만들어줄 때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이 법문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등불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라는 따뜻한 보시를 부탁드립니다. 특히 지금 바로 댓글창에 나의 재물복이 활짝 열렸습니다라고 딱 한 줄만 남겨보십시오. 이 짧은 선언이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깨우는 첫 번째 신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한 줄은 다른 도반님들에게도 큰 희망의 에너지가 되어 전달될 것입니다. 자, 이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저와 함께 막힌 재물의 흐름을 뚫어주는 부처님의 귀한 지혜를 찾아 떠나보시죠. 첫 번째 지혜, 내 안의 풍요를 인정하는 감사함의 선언. 부처님께서는 일체유심조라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낸다는 뜻이지요. 재물복이 막혔다고 느끼는 분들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늘 부족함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없을까? 남들은 잘만 사는데 나는 왜 이럴까 하는 결핍의 마음은 재물의 기운을 밀어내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반대로 내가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며 나는 이미 충분하며 더 큰 풍요가 나에게 오고 있다라고 소리내어 말하는 것은 내 삶의 주파수를 풍요에 맞추는 수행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말 한마디를 내뱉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맑은 기운을 내 집 안으로 불러들이는 신성한 의식입니다. 여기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서울 변두리에서 작은 세탁소를 운영하던 박 씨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박 씨는 수년간 빚에 허덕이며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서 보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오늘 이자를 어떻게 갚나 하는 걱정뿐이었지요. 그의 얼굴은 늘 어두웠고 손님들에게도 웃음 한 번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손님들은 점점 줄어들고 세탁소 운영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 씨는 저를 찾아와 눈물을 흘리며 하소연했습니다. 저는 그분께 딱 한 가지만 약속하자고 했습니다. 내일부터는 눈을 뜨자마자 천장을 보고 이렇게 말하라고요. 오늘도 살아서 숨 쉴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내 손에 닿는 모든 것들이 나를 풍요롭게 합니다. 처음에 박 씨는 반신반의했습니다. 당장 빚이 산더미인데 감사가 나오겠냐고 되물었지요. 하지만 그는 절박한 심정으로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첫날은 어색해서 입 밖으로 소리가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둘째 날은 눈물이 왈칵 쏟아졌지요. 그런데 보름 정도 지났을 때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감사합니다. 풍요롭습니다 라고 외치다 보니 출근해서 세탁물을 만지는 손길에 정성이 들어갔습니다. 손님들에게도 진심 어린 미소를 짓게 되었지요. 우리 세탁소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멀리서까지 손님이 찾아오기 시작했고 반년 만에 박 씨는 빚을 다 갚고 가게를 넓힐 수 있었습니다. 박 씨의 마음 그릇이 결핍에서 감사로 바뀌자 막혔던 재물의 물꼬가 터진 것입니다. 두 번째 지혜, 탁한 기운을 씻어내고 재물을 부르는 정화의 말. 두 번째로 여러분께 전해드릴 지혜는 우리 입술을 통해 나가는 말의 정화에 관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구업, 즉 입으로 짓는 업이 우리 삶의 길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라고 경계하셨습니다. 특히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무의식적으로 내뱉는 부정적인 말들은 내 주변의 맑은 기운을 순식간에 탁하게 만듭니다. 재물은 맑고 깨끗한 물과 같아서 탁하고 어두운 곳에는 머물지 않습니다. 따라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스로를 축복하고 주변을 정화하는 말을 하는 것은 막힌 재물복을 뚫는 기적의 열쇠가 됩니다. 여기 한 도반님의 아주 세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쉰 살이 다 되어 사업 실패로 모든 것을 잃었던 김 여사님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한때 잘나가던 의류 사업가였지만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공장 문을 닫으면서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김 여사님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죽지 못해 산다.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는 저주 섞인 말을 내뱉었습니다. 집안은 먼지가 쌓였고 그녀의 눈빛은 도끼만 가득했지요. 재기해보려고 사람들을 만나도 그녀의 입에서 나가는 탁한 기운 때문에 사람들은 금방 고개를 돌렸습니다. 돈은커녕 밥 한 끼 먹기도 힘든 상황이 지속되었습니다. 저는 김 여사님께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이렇게 속삭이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마음아, 내가 너를 닦아줄게. 오늘 내 입술을 통해 나가는 말은 모두 꽃향기가 되어 돌아올 것이다. 김 여사님은 처음엔 이게 무슨 소용이냐며 화를 냈지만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었기에 실천했습니다. 아침마다 거울 속 자신의 지친 얼굴을 보며 마치 갓 태어난 아기를 씻기듯 부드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미안하다, 고생 많았다. 이제 맑은 기운만 받자. 그러자 신기하게도 얼굴에 도끼가 빠지고 평온한 빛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 예전 거래처 사장님이 뜻밖의 연락을 해왔습니다. 여사님, 요즘 얼굴이 너무 좋아지셨네요. 예전에 그 맑은 에너지가 다시 느껴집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일해봅시다. 김 여사님은 입술의 정화를 통해 닫혔던 인복과 재물복을 동시에 되찾았습니다. 세 번째 지혜, 비움으로 채우는 재물순환의 원리. 세 번째 지혜는 우리 마음의 통로를 넓히는 보시와 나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이 가진 게 없는데 어떻게 남을 돕느냐고 묻습니다. 하지만 재물복의 원리는 고여있는 물과 같아서 흘려보내지 않으면 썩고 맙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재칠시라 하여 돈이 없어도 남에게 줄 수 있는 일곱 가지 보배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내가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겠다는 마음을 먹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재물 운세는 놀라운 선순환을 시작하게 됩니다. 한 젊은 청년의 가슴 뭉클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고시원에서 생활하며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던 이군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한가를 한탄하며 차가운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웠습니다. 그의 방은 늘 어두웠고 삶에 대한 의욕도 재물에 대한 희망도 보이지 않았지요. 그러던 중 그는 부처님의 보시 정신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큰 돈을 내는 것이 아니라 아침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밝은 기운을 나누어 주는 것도 큰 보시라는 것을 깨달았지요. 이 군은 다음 날부터 실천에 옮겼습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러 가는 길에 마주치는 미화원 아주머니께 따뜻한 목소리로 오늘도 고생 많으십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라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편의점에 들어오는 손님들에게도 그저 기계적인 인사가 아니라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라는 진심 어린 축복을 담아 말했습니다. 어느 날 편의점을 자주 찾던 한 중소기업 사장님이 이 군의 그 밝고 따뜻한 에너지를 눈여겨보고 자신의 회사에 채용하고 싶다는 제안을 했습니다. 이 군은 아침마다 베푼 말 한마디의 보시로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도반 여러분, 잠시 마음을 가다듬어 보실까요? 지금까지의 지혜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지금 영상 아래에 좋아요 한번 꾹 눌러보십시오. 이 작은 누름 하나가 여러분의 재물운을 깨우는 가벼운 노크이자 더 많은 이들에게 지혜를 전하는 따뜻한 보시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재물복을 부르는 더 깊은 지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번째 지혜, 작은 물건 하나에도 생명을 불어넣는 존중의 마음. 네 번째 지혜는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는 물건들을 대하는 존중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존재에는 불성이 깃들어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매일 만지는 돈, 입고 있는 옷, 밥을 먹는 수저 하나에도 사실은 보이지 않는 생명력이 흐르고 있습니다. 재물복이 유독 좋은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절대 돈을 함부로 다루지 않습니다. 지갑 속에 돈을 가지런히 정리하고 영수증 하나도 소중히 다루지요. 오래된 식당을 운영하며 큰 부를 일구신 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아주 가난했던 시절부터 지금까지 지켜온 철칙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가게 문손잡이를 정성스럽게 닦으며 오늘도 우리 가게에 오시는 손님들을 위해 잘 부탁한다라고 속삭이는 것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주머니에 든 천 원짜리 지폐 한 장도 그냥 구겨넣지 않았습니다. 밤이면 지폐를 하나하나 펴서 무거운 책 밑에 눌러놓으며 고생 많았다. 내일도 좋은 곳으로 흘러가렴 하고 축복해 주셨지요. 할머니가 물건을 아끼고 존중하니 신기하게도 그 식당의 물건들은 고장도 잘 나지 않았고 가게 안에는 늘 따뜻하고 정갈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손님들은 그 정갈함에 반해 수십 년째 단골이 되었고 할머니는 거대한 재물을 모으셨습니다. 할머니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돈도 자기를 귀하게 여기는 사람한테 머물고 싶은 법이야. 할머니의 이 말씀은 재물을 대하는 가장 본질적인 태도를 꿰뚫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지혜, 귀한 인연이 재물의 문을 여는 열쇠. 다섯 번째 지혜는 우리 주변의 인연을 대하는 태도가 어떻게 재물복을 결정짓는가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각자의 복그릇을 가지고 있으며 재물은 반드시 사람이라는 다리를 건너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한 시장 상인의 놀라운 변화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채소 가게를 하던 정씨 아주머니는 늘 불평을 일삼았습니다. 손님들이 채소를 조금만 만지작거려도 눈총을 주었지요. 저는 아주머니께 아침에 만나는 첫 손님을 부처님이라 생각하고 복을 빌어주라고 조언했습니다. 정씨 아주머니는 다음 날부터 첫 손님에게 진심으로 오늘 이 채소 드시고 건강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가게에 가면 복을 받는 기분이 든다는 소문이 났고 아주머니는 재물이 저절로 굴러오는 풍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인연은 거울과 같습니다. 내가 상대방을 진심 어린 인연으로 대하면 그 인연은 나를 풍요로 이끄는 수호신이 됩니다. 큰 부자들일수록 사람 귀한 줄을 알고 사소한 인연도 소홀히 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섯 번째 지혜, 침묵으로 지키는 재물의 응축력. 여섯 번째 지혜는 우리 입술을 굳게 닫아 재물의 기운을 모으는 침묵의 힘에 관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이 많으면 허물이 많아진다고 경계하셨습니다. 특히 재물 운세에 있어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자신의 복을 자랑하거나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계획을 미리 떠벌리는 것입니다. 재물의 기운은 소중하고 조심스러운 것이라 밖으로 함부로 내뱉으면 그 에너지가 분산되어 실현될 힘을 잃게 됩니다. 한 유능한 사업가의 깊은 깨달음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젊은 시절 큰 프로젝트를 앞두고 있던 최 사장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는 계약이 성사되기도 전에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마지막 순간에 계약이 무산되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내 복을 미리 다 말로 까먹었구나. 그 후 최 사장은 법을 바꾸었습니다. 큰 재운이 올 기미가 보이면 고요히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러자 흩어지던 기운이 하나로 모여 하려던 일들이 물 흐르듯 성사되었습니다. 침묵은 단순한 참음이 아니라 내 안의 에너지를 응축시키는 수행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나의 목표와 풍요를 다른 사람에게 발설하기보다 내 잠재의식 속에 깊이 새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그 묵직한 에너지가 여러분의 삶에 실제적인 재물의 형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일곱 번째 지혜, 흔들리지 않는 자기 확신이 완성하는 재물운. 마지막 일곱 번째 지혜는 재물복을 완성하는 마침표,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굳건한 믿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 하셨습니다. 온 우주에서 나라는 존재가 가장 존귀하다는 뜻입니다. 재물운이 마지막에 문턱을 넘지 못하는 이유는 대개 스스로를 믿지 못하는 의심 때문입니다. 과연 나에게 그런 큰 복이 올까? 이러다 다시 가난해지면 어쩌지? 하는 불안은 정성껏 쌓아온 재물의 성벽을 한순간에 무너뜨립니다. 평생을 가난하게 살다 노년에 큰 운을 맞이한 한 거사님의 이야기를 끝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거사님은 칠십 평생 남의 집 일을 하며 살았지만 단 한 번도 나는 가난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침마다 나는 우주의 모든 풍요를 물려받을 귀한 자식이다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주변에서 꿈깨라고 비웃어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우연히 물려받은 땅이 개발되면서 평생 만져보지 못한 거액의 재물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돈이 들어오기 전에 내 마음속에 이미 그 돈이 들어올 자리가 단단하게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나를 믿지 않는데 재물이 어떻게 나를 믿고 들어오겠습니까? 재물복의 완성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 안의 확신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이 아침마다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의 종착지는 결국 나는 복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라는 확신에 닿아야 합니다. 이 확신이 뿌리 깊은 나무처럼 단단할 때 어떤 바람에도 여러분의 재물운은 흔들리지 않고 무성한 잎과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도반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함께 막힌 재물의 흐름을 뚫어주는 일곱 가지 지혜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지혜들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아침, 여러분의 입술, 여러분의 마음 속에 이미 다 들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들을 그저 듣는 것에 그치지 말고 내일 아침 딱 하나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재물복이 가득 차오르는 그날까지 저도 늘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운 지혜를 내 마음 그릇에 꾹꾹 눌러 담아 온전히 나의 것으로 만드는 마지막 순서입니다.
댓글창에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 충분합니다 라고 남기며 오늘의 귀한 인연을 매듭지어 보십시오. 이 문장을 적는 정성이 여러분의 풍요로운 미래를 확정짓는 소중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영상 내용이 마음의 평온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따뜻한 보시를 실천해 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들에게 이 복된 기운을 공유하여 함께 풍요로워지시길 바랍니다. 나눌수록 커지는 것이 복의 원리입니다. 여러분이 건넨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막힌 인생을 뚫어주는 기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재물의 주인공이 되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펼치시는 참된 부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부처님의 가피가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